꼭 기억해야 될 4가지. 먼저 첫 번째, 중도금 대출은 규제에서 제외돼서 안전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잔금 대출은 6월 28일 이전이 모집 공고일이라면 6억 이상 가능하고요. 만약에 이후라면 6억까지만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분양권 잔금 치르면서 세입자가 입주하기 위한 전세자금 대출 받는 것은 불가능하고요. 네 번째, 이 모든 규제는 수도권과 규제 지역에서만 적용이 되고요. 그 외 지역은 미적용입니다. 그래서 이 6월 28일 이전에 모집 공고일 분양권 계약자분들은 너무 축하드리고요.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셨던 것 같아요. 기존 조건 그대로 이제 잔금 시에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까 계획대로 쭉 진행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모집 공고일이 6월 28일 이후에 분양권 계약자분들은 조금 더 자금 조달 계획을 탄탄하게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내가 이제 6억까지 대출을 받고 나머지 잔금을 내 돈으로 낼 수 있다고 하면은 분양권 매수나 청약 당첨이 되어도 괜찮습니다. 실제로 제 주변 지인분들도 6억까지만 대출을 받고 지금 살고 있는 집 매도하면서 분양권 당첨 받은 데 입주할 때 나머지 돈을 보태서 이렇게 옮기는 이러한 형식으로 계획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방법이 없는 게 절대 절대 아니니까요. 앞으로 이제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분양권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꼭 자금 조달 계획을 탄탄하게 세우시면은 내 집 마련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이 6.27 부동산 정책 때문에 너무 큰 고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지금 주요 지방의 분양권은 오히려 지금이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수도권과 규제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우리가 최대한 활용할 수가 있겠죠? 하지만 또 정책 변화가 또 계속 되기 때문에 일단 계속해서 지켜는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역도 잘 고르셔야 되겠죠? 저와 이 후추쌤 강의에서 어느 지역이 좋다라고 기존 수강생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기도 해요. 우리 수강생분들 잘 기억하고 계시죠? 그래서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정확한 정보와 냉정한 판단입니다. 감정적으로 결정하지 마시고요. 본인의 재정 상황과 목표를 명확히 하신 다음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